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소개 자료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하얀마을 5단지 아파트 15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5740번입니다. 감정가는 5억 8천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5억 6,500만 원, 대지권 11평형에 전용면적 11평형, 분양면적은 15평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4억 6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4,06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7월 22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하얀마을 아파트 경매 물건은 수인분당선 미금역 880m로 오리초등학교 연접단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분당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하얀마을 주공 5단지 매물은 501동 9층으로 대지권 10.5평형에 전용면적 11평형, 분양면적은 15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12월 기준으로 5억 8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4억 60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2024년 7월 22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4,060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분당구 구미동 하얀마을 주공 5단지 아파트 15평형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5억 6,500만원, 하위평가는 5억 2천만원, 상위평가는 5억 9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2억 5천만원에서 2억 8,500만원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한양이 시공하여 1995년 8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7개 동에 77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0.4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1층 중 9층 15평형으로 방 2개, 욕실 1개의 복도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0년 7월 31일에 설정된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8억 1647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증액분을 포함하여 2억 475만 원이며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분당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하얀마을 주공 5단지 아파트 15평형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4년 5월에 5층이 5억 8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하얀마을 주공 5단지 아파트 15평형 매물호가는 502동 동양 9층이 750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분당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1%, 매각률 47%에 경쟁률은 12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들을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 하얀마을 주공 5단지 아파트 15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